안녕하세요. VeryBerryFarm 라리입니다. 올해는 꽃눈 형성이 일주일은 늦어지는 것 같아요. 이에 지난주 초에 유황함유살균제 오백 배액, 생선액비 이백오십 배액으로 엽면 시비해 주었어요. 생선액비는 질소분인데 왜 꽃눈 형성기에 주었을까 하고 궁금하실 텐데요. 결론 직진하면 꽃눈 형성이 작년보다 늦어지니 블루베리들이 조금이라도 빨리 식물 호르몬을 합성해서 꽃눈을 통통하게 만들 수 있도록 그 시간 절약을 해주는 역할이라고 할까요? 생선액비는 질소분 함량이 이에서 오 퍼센트인데요. 비슷한 함량을 가진 유기물인 유박에 비하면 흡수되기 쉬운 아미노산 형태로 분해되어 있는 비중이 높아 엽면 시비로 생선액비를 나무에 주면 잎의 기공과 표피세포를 통해 직접 흡수되어 체관과 물관을 통해 나무 전체에 이동되어 필요한 곳에 빠르게 전달됩니다. 올해는 블루베리 나무가 극심한 더위 스트레스 상황에서 꽃눈 형성이 너무 늦은 데다가 올해는 추운 겨울이 예상되기 때문에 더운 가을 날씨로 인해 꽃눈 형성에 필요한 시간이 충분하지 않을까 걱정이 되어 블루베리들이 좀 더 빠른 꽃눈 형성을 할 수 있도록 식물 호르몬의 전구체인 필수 아미노산과 각종 유기물들을 충분히 함유하고 있는 생선액비를 엽면 시비해 본 것입니다.
요거는 두크 품종 북부 조생종이고, 지금 요거는 파릇파릇한 거는 이 차 성장에서 나온 가지들이죠.
일주일간의 변화 관찰.
별로 일단 여기에는 꽃눈 형성이 보이지 않아요. 가을에 이 차 성장에서 나온 가지에 꽃눈이 형성될 확률은 봄에 나온 가지보다는 확실히 떨어지죠. 잎사귀가 어 이렇게 얼룩얼룩한 거는 가을에는 그냥 어느 정도는 그냥 넘어가셔도 돼요. 뭐 크게 문제가 없어요. 가을에 지금이 제일 못생겨 보일 때죠. 어, 여기 보면 얘는 여기 꽃눈이, 꽃눈이 형성된 게 보이네요. 얘는 이제 봄에 나온 가지 같아요. 여기 꽃눈이 형성된 게 보이죠? 색깔도 좀 다르고, 요 가, 저기 이 차 성장이랑 좀 단단함도 다르죠. 요거는 약간, 약간, 약간 차이가 나요. 요게 조금 더 단단하다.
그다음에 꽃눈이 확실히 통통해졌습니다. 보여요. 월요일날 생선액 비치고, 그다음에 날씨 기온의 변화에 의해서 꽃눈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다른 나무 이십사 일.
요것도 두쿠고 제가 얘한테는 그 일 차 성장기에 순직기를 여기서 했거든요. 근데 이제 뭐 너무 뭐 짧은 계사에서 그런지 정부 우세성이 이제 크지는 않아서 분지가 조금밖에 안 나왔는데 여기에서는 꽃눈이 여기 이렇게 분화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일 차 성장지는 거의 뭐 저기 늦은 봄에 나온 일 차 성장지에는 꽃눈이 거의 백 퍼센트 생긴다라고 보시면
통통해졌어요. 그래서 꽃눈이 여기 보이죠? 많이 보여요. 요거는 내가 일 차 성장에서 분지시킨 거 꽃눈 백 퍼센트 나왔고요. 그 다음에 꽃눈이 확실히 통통해졌습니다. 보여요. 월요일날 생선액비 치고 그 다음에 날씨 기온의 변화에 의해서 꽃눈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다른 품종 이십사 일. 북부 조생종 블루리본과 중생종인 탑쉘프는 정부 우세성이 약한 가는 분지에는 꽃눈이 발생하였으나 사십오 도 이상으로 위로 뻗은 두꺼운 가지에서는 아직 꽃눈 발생을 관찰할 수 없고요. 칠월 중순쯤에 하계전정으로 가지 분화를 유도한 나무들은 아직 연한생으로 올해는 기상이변으로 인해 하계 절단전정으로 분화된 가지에서 꽃눈을 얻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극만생종 라스트콜은 꽃눈 발생을 전혀 관찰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이거는, 어, 탑쉘프인데 꽃눈이 여기 새꼬맣게 여기 보이는데 두 번째부터는 잘 안 보여요. 여기도 천단에는 여기 보이는데 그 밑에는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올해는 아무래도 끊는 전정은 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시기적으로 좀 시간이 부족할 것 같기도 하고 좀 리스크가 커 보여서 저는 올해는 그냥 끊는 전정은 안 하고 이제 꽃눈을 그냥 기다리고 어느 정도 생기는지 정도만 관찰해 보려고 합니다. 얘는 블루리본인데 정부 우세성 좋게 뻗은 애들은 위에 끈, 끈눈에 아직 꽃눈 안 왔고요.
이렇게 그 옆으로 분화된 약한 가지들은 꽃눈이 관찰이 됩니다. 진도가 아직 많이 안 나갔네요. 블루리본이. 이렇게 블루리본, 꽃눈 여기 두 개 이렇게 끝, 끝에서부터 이렇게 들어오는 거가 보이긴 하는데 예년에 비해서 사이즈가 너무 작아요. 이쪽은 라스트콜이고 요거 아직 연한 이 차 성장지 팔월 말부터 가을에 성장한 것들은 거의 당연히 꽃눈 없고요. 일 차 성장지에서는 살짝, 살짝, 살짝 보입니다.
정리. 저도 꽃눈 형성기에 이렇게 뜨거운 여름 날씨는 처음 겪어본 곳이라 이것저것 해보고 열심히 관찰하고 있는데요. 생선액비에 들어있는 물질들이 식물 호르몬 유도 관련 활동을 촉진하는 것은 과학적으로 연구가 좀 더 필요한 부분이지만 생선액비를 뿌린 후 오 일간 관찰 결과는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남부종과 레비다이종은 따뜻한 가을 온도에서의 꽃눈 분화가 크게 문제되는 것 같지 않은데 북부종 같은 경우에는 따뜻한 가을 온도로 인해 확실히 꽃눈 분화가 늦게 되어 올해는 순막기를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유는 올해는 아주 추운 겨울이 예상되는데 순막기를 하면 블루베리가 겨울 준비를 하는데 방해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하여간 여름의 장기화로 인한 결과가 꽃눈 형성을 방해하여 블루베리 수확량 감소로 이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